이성 친구는 잠시 잊어도 좋아요. 없는데 굳이 만들 필요는 없다 라는 얘기를 제가 했는데, 이거는 뭐 제가 말한다고 듣겠어요, 여러분? 중고등학생들도 아니고. 그래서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. 근데 우리 세 가지만 저랑 따라해 봅시다. 아, 첫 번째, 없는데 만들지 말자. 없는데 왜 만드는 거야, 공부하는데. 그쵸? 두 번째, 있다고 버리지 말자. 있는데 공부하는데 무슨 뭐 어디 어디 파병 가요? 오빠 공부한다 하고 갑자기 뭐 헤어진다든가 그런 이유 전혀 없어요. 약간 좀 소원해지긴 하겠죠. 그리고 그러다 정리될 인연이면은 그때 정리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없는데 굳이 만들 필요도 없고 있는데 굳이 버리고 공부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근데 마지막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해 봅시다. 합격했다고 갈아타지 말자. 많이 봤어요, 제가. 환승 뭐 이따위 거 이거 제가 많이 봤어요. 근데 어쨌든 요 세 번째는 일단은 다짐은 하지만 사람 마음은 모르거든요. 일단은 합격하고 나서 그때 생각해 보시면 되겠지만 그 세 개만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.